저건 진짜 리액션이죠.
Copy of where I've already been. Days keep coming, one after one, and they keep coming.
채영이는 며칠 굶고 갔어요?
나 진짜 계속 들어갔어요.
아, 평상시에 저 정도로 먹어요?
아, 저렇게까지는 안 먹는 것 같은데 변화를.
아, 채영 양이 잘 먹는구나.
아, 이제 나 채영을 알았어. 맛있으면 여기가 확 뭉쳐. 그죠?
채영 양 미간이 진실의 미간이래.
맛있어? 진짜 부드러워.
아, 채영. 아, 진실의 미간.
뭉쳤어, 뭉쳤어.
그러니까 채영이 같은 친구는 뭐 이렇게 맛있는 거 사주기에 되게 좋은.
그래,
리액션이 딱딱 살아있으면.
그럼. 여기 확 뭉치잖아, 여기가.
저거 되게 진짜 잘 먹는다. 아니, 채영이가 원래 그러니까 평소에 채영이가 어떻게 먹냐면 진짜 이렇게 여기 딱 걸고 원래 저렇게 먹어요.
살기 위해
채영이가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채영이 다.
반숙? 어. 와우! 맛있겠는데? 준비하느라고. 준비하느라고. 밥 먹고 뭐 할 거야?
우리
소화기 가야지.
아, 보통 점심 먹고 그거 매장 같은 데 가서 간식 같은 거 사지 않아?
운동장.
아이스크림이나?
맞아, 나 빵이랑 막 음료수 사 먹고.